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기도해서 응답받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수양회가 끝날 때까지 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모두가 놀라운 신앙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상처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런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앰프 시설이 좀 늦어서 좀 늦게 시작했는데 그래도 찬양을 많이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최근에 오신 분들도 오셨기 때문에 그분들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전동석 우리 집사님 앞으로 나오세요. 제가 부를 때 앞으로 나오세요. 있는데 광명시 시의원을 거치고 이제 광명 소하동의 국회의원에 출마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언제 예수님을 알게 됐어요?
<laughs> 어려운 질문. 오래됐습니다. 저는 저부터 소개할까요? 전동섭입니다. 예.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그때 담임이 항상 전도를 하셨어요. 그래서 서울 반석교회가 최근에 다녔던 곳이고, 그전에는 상돌교회라고 그때 이제 윤영일 목사님이 담임하셨는데 그 동대문에 있던 교회입니다. 거기 다니다가 이제 뭐 교회를 이렇게 이사가면서 조금 옮기긴 했는데 최근에는 서울 반석교회 계속 다녔어요. 물론 안수집사고, <laughs> 예, 안수집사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어서 교회를 이렇게 말씀 좀 들어보겠다 해가지고 왔는데 윤 목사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새신자반에 들어가지도 않고 새신자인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해서 아무튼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목사님을 만나게 돼서 상당히 좋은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금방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국회의원 출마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건 공천을 받아야 되는 문제고, 제가 엊그제 목사님한테 말씀드렸지만은 국민의힘 쪽이라서 저는 이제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 면접을 보고 왔어요. <laughs> 엊그제 면접을 봤어요. 계속 이제 장마 때문에 느려져 가지고 안 됐습니다. 면접을 봤는데 뭐 TV에 나온 사람 한 열대 명이 나와 있더라고. 저 혼자 이제 아빠 앉아가지고 면접을 보고 그냥 이제 제가 가진 거 솔직하게 털어놓고.
들어서 새로 오신 분이 계시죠? 박미주 집사님 나와서 인사 좀 하시죠. 우리 오신 소감 몇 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네, 입니다. 당황스럽기는 한데요. 제가 작년에 갑자기 네, 제 직장에서 만나 뵙게 됐어요. 직장일로 만나 뵙게 됐다가 거기서 김점수 장로님이 편지 봉사를 하시는데 제가 워드 작업을 해드리다가 제가 전에 섬겼던 종교를 떠나서 있다가 제가 믿었던 종교하고 약간의 같은 하나님이지만 좀 다른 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궁금한 점 질문하고 질문하고 답변 받다가 제가 이렇게 전도해서 이렇게 이제 참 좋은 교회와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감사하게도요. 제가 여기 오면서 제가 평온을 찾고 제 건강도 찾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축복의 은혜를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참 좋은 교회가 제 평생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나 행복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5년 전에 목회를 했습니다. 상파울루에서. 그때 우리 교회 집사님이 계셨는데 제가 브라질 떠난 다음에 처음 만났어요. 우리 집사님 네 분 한번 나와보시기 바랍니다. 네, 할아버지가 되셨네요. 이 천안의 유지가 됐어요. 아주 그냥, 예. 브라질에 계신 한분
<laugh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이제 80년대 남미 브라질에 이민 갔어요. 당시에 이민이 아니라 이제 목사 하도 힘들어서 어디 가다 보니까 브라질까지 갔는데 그때 윤 목사님이 이제 우리 교회에 오셨어요. 저는 이제 한국에서는 신앙생활도 안 했었고, 그래서 브라질에 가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 우리 윤 목사님 이제 만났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한국에 나온 지는 한 15년 됐습니다. 천안대 고향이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한테. 굉장히 반가웠는데, 그래서 여기 대방 쪽에 기도원이 있으니까 한번 좀 뵙자. 아이고, 반갑습니다. 목사님 그렇게 하시죠. 며칠 또 연락받고 여기 기도원에 가니까 거기서 한번 만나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우리 윤 목사님은 참 좋은 분이시고, 거기서도 브라질에서 소문난 목사님이었어요. 착하고 소문난 목사님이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뵈니까 너무 반갑고, 저는 이제 한국에 나와서 이제 집사람하고 같이 나와서 산 지가 좀 됐으니까 여기 내 고향이고서 자주 이제 목사님도 여기 오시면 만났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파울로 한인제일 침례교회 있을 때 아주 충성스러운 두 네 분이 아주 우리 교회 정말 기둥 같은 분이셨습니다. 잊지 못한데 오늘 이렇게 만나서 정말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지금 얼마나 됐습니까? 2개월. 2개월 정도 우리 교회.
감사합니다. 이렇게 참좋은교회 가족들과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는 그 관악구의 신림침례교회라고 거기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한 3년 전부터 그 코로나 이후에 영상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가까운데 광명에 가까운 교회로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가지고 지나는데 참좋은교회가 제 눈에 보였어요. 아, 이 교회가 참 이게 나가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자꾸 끌렸어요. 몇 주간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참좋은교회 한번 가보자 이런 마음이 생겨가지고 하나님이 아마 그렇게 인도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왔는데 너무너무 좋고 목사님께서 너무나 첫날 나올 때부터 너무나 친절하게 이렇게 잘 인도를 해주셔서 제가 지금 우리 가족, 참좋은교회 가족들과 이렇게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